자, 전문가님, 오늘 먼저 살펴볼 특징 섹터나 테마 어떤 게 있을까요?
상한가 종목이 갑자기 등장했거든요. 등장한 종목이 이제 공인인증서폐지 이슈입니다.
그렇죠.
보안 관련주들인데요. 공인인증서폐지 일주일 남았다. 패스라고 하는 인증서 발급 이천만 건을 기록했다. 이게 기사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많이 사용하나 봐요, 사람들이. 상승세가 굉장히 가팔라요. 올해 일월만 해도 천만 명이었어요.
음.
이천만 명이면 두 배 증가하는데 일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많이 보급이 된 거거든요.
네.
사실 아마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액티브엑스 뭐 설치해라, 뭐 어쩌고 저쩌고 해라 하면서 귀찮고 느려요.
음. 저.
그게 또 이제 빨리빨리 되는 것도 아니고 비밀번호도 영문과 숫자 뭐 혼용을 해서 특수문자에서 뭐 열 글자였나?
어. 맞아요. 특수문자까지.
예, 굉장히 복잡한 비밀번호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지문만 찍어도 되고 아니면 숫자 여섯 개였나요?
네. 음.
간략하게 만들 수 있는 비밀번호 통해서 이제 가입자 인증할 수 있고, 이 부분 이제 보안만 잘 지켜지면은 아무래도 뭐 좋을 거기 때문에 공인인증서 폐지 이슈를 타고 오늘 SGA솔루션즈 상한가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음. 네.
에스지에이도 상한가였고요. SGA 솔루션즈도 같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네.
에스지에이 솔루션즈는 에스지에이를 같이 보는 거예요. 예, 통합보안과 embedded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네.
에스지에이는 정보보안 기업인데 embedded 시스템 통합, 에스아이, 뭐 빅데이터 이런 거 같이 하고 있고, 장 초반에 내리 꽂았다라고 말을 하는데 팔 퍼센트에서 이게 횡보하고 이런 것도 없이요.
네.
다이렉트로 바로 그냥 상한가 이렇게 엄청나게 파파파팍 하면서 브이아이 두 번 딱 걸리고 그냥 상한가 안착을 해버렸거든요.
음. 네. 음.
장 초반에 이렇게 되면서 다른 보안주들도 같이 강세를 많이 보였고요. 전반적으로 보안 관련주들이 지금 이렇게 뭐 드림시큐리티, 코닉글로리, 민엔지, 뭐 한국전자인증, 한컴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제 원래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이 더 많이 오릅니다. 원래 가격 탄력성이 좋아요. 이제 이런 종목들도 보면은 돌파가 돼요. 여기 보면 거래량 들어오는 캔들들이 있죠. 이 전까지의 거래량보다 이날 갑자기 막 거래량이 천 퍼센트나 생겨요. 윗꼬리가 달리죠. 물량을 뺏는 거예요. 이런 물량이 뺏는 자리가 생기고 이슈가 나왔을 때 이렇게 이런 갑자기 이제 돌발적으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가격대 돌파를 하고 이슈가 생겼을 때 이렇게 상한가로 한 번에 아마 갭상승 할 거예요.
음.
상한가가 뭐 제가 보통 갭상승한다 말씀드리잖아요.
네.
갭상승하고 난 뒤에 전략을 또 구성해봐야죠.
음.
근데 일단 이슈가 너무 좋고 기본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도 뭐 매집이 충분히 되어 있다. 그래서 하락 매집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거의 삼 년 동안 하락을 했어요. 바닥 구간에서 이게 매집을 해서 물량을 이런 구간도 보면 물량이 이렇게 들어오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구간들을 봤을 때는 아마 이제 계속해서 좀 SGA 같은 경우도 상승세를 많이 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또 다른 보안 관련주 좀 체크해 볼까요?
한국정보인증인데요. 한국정보인증도 오늘 굉장히 강했어요.
음.
이거는 아예 고가 영역이거든요. 지금이 또 이것도 신고가잖아요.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됐습니다. 오늘 사지만 않았으면 아무도 안 물렸습니다. 사실 그 전에 아무나 샀어도 제일 비싼데 구월 십육일 날 샀어도 수익이었습니다. 오늘 공인인증서 폐지 이슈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좀 종목이 좋습니다.
음.
지금 뭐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이만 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이천백 원이면 구십 퍼센트가 손실이에요. 그래도 이제 흐름을 돌리는 영역에서 와서 오천 원, 뭐 육천 원 조금씩 올라오다가 이제 한 번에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앞으로 매매 전략 본다면요. 한 이제 구천삼백 원 요 정도 가격대나 이제 팔천팔백 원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어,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영역이고요. 여기서 내려오면은 매수했다가 추가적인 시세를 볼 수 있다라는 점 정도는 언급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